식목일을 맞이해서 조림 사업의 일환으로 우리 층층나무를 지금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식목일 행사에 나무 심으러 오게 돼서 너무 행복하고요. 공주시 풍경에 한몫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뿌듯합니다. 감사합니다.
나와 보니까 뭐 층층나무를 심는 식재를 해서 벌한테도 좋고 뭐 이런 거를 한다고 하는데 참 그게 발상이 참 좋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주요 뉴스입니다. 제79회 공주시 식목일 나무심기 행사가 열렸습니다. 정안면 석송리 3.1 독립만세 제105주년 기념행사가 거행됐습니다. 기독교 종합사회복지관 개관 100주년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행복한 공주 시정뉴스입니다. 종잡을 수 없는 기후변화의 대안으로 떠오르는 것, 바로 스마트팜 기술이죠. 공주시에서도 스마트 강소농 양성을 위해 스마트팜 교육이 진행됩니다. 이번 교육은 오는 5월과 6월에 총 5회 20시간 내외로 진행되며 스마트팜 교육, 테스트베드 교육장과 스마트팜 선진 농가 견학까지 준비됐는데요. 스마트 농업을 배우고자 하는 공주 시민이라면 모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교육을 원하는 공주 시민분들은 서류를 갖춰 공주시 농업기술센터로 방문해서 접수해 주시면 됩니다. 신청서 접수는 오는 19일까지니까요. 선진 농업기술을 습득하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라며 고공행진 행복한 공주뉴스 시작합니다. 제79회 식목일 나무심기 행사가 실시됐습니다. 공주시가 지난 5일 제79회 식목일을 기념해 유급 성남리 일원에서 나무심기 행사를 가졌습니다. 공무원, 임업인, 마을 주민 등 200여 명이 참여한 이번 행사는 밀원수를 심어 양봉농가의 어려움을 해소하고 자연 생태계 유지에 도움이 되고자 진행됐는데요. 올해는 층층나무 2,162본과 산수국 100본을 식재했습니다.
이날 나무 심기 행사는 나무 심는 요령을 설명하고 3인 1조로 나눠 나무 심기를 진행하는 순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정안 석송리 3.1 독립만세 기념행사가 열렸습니다. 1919년 4월 1일 유림 이기한 선생의 주도로 시작돼 공주 곳곳으로 확산해 거족적인 3.1운동의 시발점이 됐던 정안 석송리 3.1 독립만세운동의 제105주년 기념행사가 지난 1일 거행됐습니다. 공주시는 매년 4월 1일 기념식을 열고 순국열사들의 희생정신을 추모하며 그날의 의미를 되새겨왔는데요. 이번 기념행사도 정안 석송리 3.1 독립만세 기념광장에서 최원철 공주시장과 지역 주민 등 100여 명이 참석해 진행됐습니다. 기념식은 제례식, 독립선언서 낭독, 3.1절 노래 제창, 만세삼창 등의 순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최원철 공주시장은 이날 기념행사에서 순국선열들의 헌신과 애국충정에 깊은 존경을 보내며 후손들이 자랑스러워하는 미래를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기독교 종합사회복지관의 개관 100주년 기념식이 개최됐습니다. 지난 4일 공주 기독교사회복지관에서 개관 100주년을 맞아 기념식이 열렸습니다. 1924년 선교사 마렌 P. 보딩이 공주 진료소왕 공간 한쪽에서 아기와 엄마를 위한 유아복지 사업을 시작한 것이 공주 기독사회복지관의 시작이었는데요. 이를 기념하기 위해 기념식 행사와 감사 예배가 준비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일부 감사 예배 이후 2부 기념식에서 축하 인사, 감사패 및 후원금 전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공주시 취업정보입니다. 충청남도 장애인 생산품 판매시설에서 회계 사무원을 채용합니다. 주식회사 코웨이에서 전기, 전자, 부품, 제품 조립원을 모집합니다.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밤마을에서 식품 분야 단순 종사원을 채용합니다. 석송 3.1 독립만세운동, 기독교 종합사회복지관 개관 100주년 등 공주시의 모든 이들을 위해 의미 있는 길을 걸었던 선조들의 뜻을 한 번 더 기릴 수 있는 한 주였습니다. 공주시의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지금의 공주를 만들어 온 분들을 항상 기억해야겠습니다. 고공행진 행복한 공주뉴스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시민 여러분 고맙습니다.